이십 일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드라마 태풍의 신부에서는 은서연이 만든 마스크팩을 자신의 것으로 둔갑시키는 강바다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강태풍은 윤산들 집에 들이닥쳐 그가 먹으려고 끓여놓은 라면을 빼앗아 먹었습니다. 집에 가라는 윤산들의 그는 내 집이 어디 있다고, 여기가 내 집이야 라고 선언했습니다. 홍조이는 정모연으로 살고 있는 엄마 서윤이를 끌어안으며 강태풍 그 남자 귀엽더라. 예의 없고 싸가지 없고 개념도 없는데 결정적으로 매력이 있어 라며 나 진짜 연애세포 다 죽은 줄 알았거든. 그런데 심장이 뛰어. 도대체 강태풍 내 심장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윤산들에게 이불을 얻어낸 강태풍은 미국에서 함께 지낼 때를 떠올리며 추억에 잠겼습니다. 윤산들은 너 아직도 악몽 꾸냐? 여전히 병원 생각은 없고? 라고 물었고 강태풍은 병원 갈 만큼 가봤거든. 끔찍할 정도로 악몽에서 깰 때마다 혼란스러워. 난 아직도 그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거든. 이라고 답했습니다. 과거 강백산을 향해 살인자라 외쳤던 강태풍은 정신병원에 끌려갔고 마형사는 그에게 약물을 주입하며 넌 꿈을 꾼 거야. 고약한 꿈이었지 라고 말했고 이를 떠올린 강태풍은 잠자리에 들지 못하며 괴로워했습니다. 다음날 박용자는 남인순에게 바람이 바람이. 어째 술만 됐다 하면 바람이 타령이야. 내가 걔는 우리 집안 잡아먹을 씨라 했니 안 했니? 무당 말이 맞지? 걔는 귀신이 돼서 내 발목 잡을 애라는 말. 다 너를 두고 한 소리였구나. 내 발목에 바람이 귀신이 붙였어. 라고 나무랐습니다. 기분 나빠하는 남인순의 박용자는 너도 무섭긴 한가 보지? 죄의 씨가 붙을까봐. 그러니까 제발 정신 좀 똑바로 차려. 정말 바람이 귀신이 붙는 날에는 이 집안에 피바람이 부는 날이야. 라고 경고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려던 은서연은 차에 타고 있는 강백산을 발견했고 과거 자신을 예뻐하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이때 강백산과 눈이 마주칠 뻔한 은서연은 고개를 돌렸고 차가 지나가자 아빠 라며 애틋해했습니다. 공장장은 르블랑 회사 앞에 부당한 하청계약 해지를 철회하라며 일 인 시위를 시작했고 기자들이 나타나자 강백산은 걱정하는 척 다가갔습니다. 공장장은 증거를 찾아냈다며 강바다가 벌인 짓을 씨씨티비로 확인하고 왔다고 폭로하려 했으나 강백산은 일이 커지면 서로 더 껄끄러워질 수 있다고 조용히 협박했습니다. 이에 공장장은 약속해달라 말했고 강백산은 내가 전후 사정을 확인하고 자네가 억울한 일 없도록 조사하겠네.
조만간 찾아가지 라며 사람 좋은 척 웃음 지었습니다. 강백산은 자신을 부르는 홍조이의 S그룹 딸인 것을 알아보고 반가워했습니다. 기자로서 질문하겠다 말한 홍조이는 하청업체와 일방적인 계약 해지에 대해 말해달라 했고, 강백산은 하청업체가 아닌 오랜 세월 함께한 가족입니다 라며 웃어 보였습니다. 화장품을 개발하던 은서연은 홍삼 발효에 대한 자료를 찾다 강백산이 나온 잡지를 발견했습니다. 은서연은 요즘 르블랑 제품들이 망가지고 있어. 대체 문제가 뭘까? 라고 의아해했습니다. 마대근을 시켜 공장장을 불러낸 강백산은 공장에 있는 씨씨티비를 모두 처리했습니다. 공장장 가족 신상을 다 읊은 강백산은 이 정도면 다 누리고 사는 거 아닌가? 르블랑은 가족을 버리지 않는다고 말했잖아. 지켜주지, 자네 가족이라고 말했습니다. 강바다는 공장장에게 돈다발을 던졌고 강백산은 집에 갈 때 아이 장난감을 사가라며 자식에게는 최고의 아버지로 보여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공장을 찾은 은서연은 문을 두드리며 공장장을 찾았고 응답이 없자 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에서 들리는 휴대전화 소리에 오충직은 얼른 전화를 종료시키고 공장장의 입을 막았습니다. 안에서 소리가 들린 것을 느낀 은서연은 문을 두드리며 공장장을 찾았으나 잘못 들었나? 라며 돌아섰습니다. 홍조이는 공장장에게 전화를 걸었으나 자신의 오해였으며 다 해결됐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일을 하던 공장장은 언제든 연락을 달라는 홍조이 문자에 한숨을 내쉬었고 은서연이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은서연은 창고에서 넘어졌다는 공장장을 걱정했고 한산한 공장에 의문을 보였습니다. 하청이 줄었다 말한 공장장은 너도 다른 공장 뚫어놔. 하청 공장이 언제 문 닫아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라고 말했고 은서연은 무슨 서운한 말씀이세요. 공장장님 아니면 저희 화장품 믿고 맡길 사람 없는 거 아시면서 제가 대박내서 줄어든 하청 다 채워드릴게요. 라고 응원했습니다. 마스크팩 완제품을 받아든 은서연은 내 피땀이 들어간 우리 아가들 이라며 기뻐했고 남인순은 자신의 피부를 보며 투덜거리다 강바다를 보며 태풍이 첫 출근하는 날이야. 적응 잘하도록 잘해줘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강바다는 오빠는 나한테 맡겨. 첫날부터 활활 태워줄 테니까 라며 남인순 손에 들린 마스크팩을 집어들었습니다. 남인순은 은서연 메이크업 실력을 칭찬하며 은서연이 화장품도 직접 만들어 판다며 마스크팩도 순해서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강바다는 성분 표시도 없어 뭘로 만든지도 모른다고 쓰지 말라고 말했고, 남인순은 네가 만든 로즈팩 쓰고 뒤집어진 거 이거 쓰고 다 나아서 라고 타박했습니다. 강바다는 남인순이 한눈판 사이 은서연의 마스크팩을 몰래 챙겨 넣었습니다. 회사에서 남인순의 말을 떠올린 강바다는 은서연이 만든 마스크팩을 꺼내 손등에 테스트하며 바르자마자 금방 스며들어. 수분과 밸런스도 완벽해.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이거면 이라고 욕심을 냈습니다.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강태풍은 자신의 자리에 서류가 쌓인 것을 보며 충격을 받았고, 강바다는 강태풍이 출근했어. 어떻게든 빨리 아빠한테 인정받아야 하는데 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사무실에 등장한 강백산은 핵심 부서에 새 사람이 들어왔는데 내가 와봐야지 라고 말했고, 강태풍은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눈치를 주며 인사하라는 직원의 말에 강태풍은 억지로 고개를 까딱거렸고, 개의치 않은 강백산은 자네에 대한 기대가 아주 커 로즈팩 리뉴얼에 큰 힘을 이라고 말했습니다. 말을 끄는 강바다는 로즈팩은 제가 이미 해결했습니다. 회장님, 로즈팩 리뉴얼 샘플도 나왔습니다. 라며 은서연의 마스크팩을 들어올렸습니다. 한편 은서연은 양다리와 마스크팩을 바라보며 이제 다 됐어. 식약처 심사만 끝나면 돼. 우리 대박나면 어떻게 하지? 라며 기대 가득한 모습이 비춰지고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강바다에게 윤산들은 어떻게 내가 모르는 샘플이 갑자기 생겨? 네가 만든 거 맞아? 라고 묻고 이에 강바다는 나 못 믿는 거야 라고 받아칩니다. 윤산들은 은서연이 일하는 샵에 찾아가 르블랑의 명함을 내밀고 남인순은 은서연의 샵에 가서 일주일 후에 은서연을 자신의 집으로 출장 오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은서연의 긴장하는 모습이 비춰지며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